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주 예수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우리 진실하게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우리 이 시간 더 큰 목소리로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다시 오실 왕 주 예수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 최상의 진실함으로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시고 금요 새벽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44장을 찬양합니다. 544장입니다.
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려도 겁을 얻게 못하고 죄를 씻지 못하니 울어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힘써도 못하네 말과 뜻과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도 다시 나게 못하니 힘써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참아도 못하네 할 수 없는 죄인이 흉한 죄에 빠져서 어찌하니 죽을까 참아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코로나 정국 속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한 지가 벌써 2달이 되었습니다. 반드시 이제 아버지 금주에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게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2단계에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1단계로 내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코로나 정국 속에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결단하게 도와주심을 감사하며 예수 아니면은 모든 것이 이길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인간의 기술도 안 됩니다. 인간의 학식도 안 됩니다. 인간의 재능 갖고 안 됩니다. 하나님만이 도와주셔야 풀어줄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을 믿게 도와주셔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굴복하게 도와주시고 굴복하게 도와주시고 항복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이 땅의 아버지 하나님의 지혜자들에게 권능자들에게 함께하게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히브리서 1장 3절 4절 말씀. 히브리서 1장 3절 4절 우리 화면에 나와 있고요. 우리 같이 3절 4절 우리 합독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강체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결정하게 하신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구월 가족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최고의 복이 무엇일까? 자꾸 세상적인 관점으로 생각하면은 최고의 복하면은 다 돈으로 생각할 수가 있죠. 근데 우리는 세상적인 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성경적 복을 추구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성경적 복이 무엇이냐? 성경적 최고의 복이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날마다 환경이 죽음의 환경이든 고난의 환경이든 어떤 환경이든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이 그런 환경 속에서든지 나쁜 환경이든 좋은 환경이든 여러분들이 날마다 어떤 환경 속에서 내 입에서 예수라고 하는 소리가 나오면 최고의 복이라는 거예요. 예수라는 소리가 나오면 여러분 최고의 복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왜 그러냐? 오늘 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예수라는 이름이 누구냐? 천사보다 훨씬 뛰어난다. 천사보다 훨씬 뛰어난다. 그러면 물론 이 땅에 지구에 살고 있는 저 생물도 있고 인간도 있고, 뭐 분류를 따지면은 동물, 인간. 여러분, 이 위에 이 동물과 사람들 위에 있는 존재가 바로 뭐냐면 천사예요, 천사. 그러니까 천사가 어떻게 보면 사람들의, 동물들의 상위 그룹에 있어, 상위 그룹. 그래서 천사의 힘보다 인간이 뭐 하는 겁니까? 훨씬 세죠. 세죠. 동물의 힘보다도 누가 훨씬 세요? 천사가 훨씬 셉니다. 천사와 겨뤄서 여러분 이길 수가 있을까요? 천사와 싸워서 이길 수가 있을까요? 야곱도 천사와 싸웠지만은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환도뼈가 위골되는 그러한 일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인간 위에 누가 있냐면 천사가 있어요. 천사는 영적 존재예요. 육적 존재인 우리 인간이, 육적 존재인 이 동물이 절대로 천사를 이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는 누구냐? 예수님은 누구냐? 천사라고 하는 그 천사의 이름이 높은데, 인간의 가장 높은 그룹에 있는데 천사보다도 훨씬 뛰어넘는다. 예수라는 이름은 천사하고 비교가 되지 않는다. 훨씬 뛰어넘는다는 겁니다. 훨씬 뛰어넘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복은 바로 뭐냐면요, 내가 그런 예수를 나의 구세주라고 믿고 그 예수를 오늘도 대상자로 보고 기도할 수 있고 진짜 그 예수의 인생의 모든 목적을 예수로 걸 수 있다는 이것이 최고의 복이에요. 최고의 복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은요, 우리는 없어도 최고의 대상자에게 인생을 맡기잖아요. 안 믿는 사람들은 여러분 맡길 곳이 없는 거예요. 맡길 곳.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나 누려본들 뭐 하는 거예요? 허무한 거예요. 여러분, 복 중에 최고의 복은 예수 믿는 겁니다. 복 중에 최고의 복은 여러분, 여러분의 입으로 예수를 구세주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왜? 천사보다도 뛰어나신 그분을 우리가 찬양하고 그분에게 내 인생을 맡기고 그분에게 간구하고 그분에게 모든 걸 위탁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최고의 복이라는 겁니다. 최고의 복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성경을 전체를 엮어서 보면은 여러분, 그 속에는 예수님 안에는 여러분 무능한 자가 지혜자가 되는 거예요. 어? 없는 사람이 있게 되는 거예요. 힘없는 사람이 예수를 믿고 예수님의 능력을 통하여 권세자가 되고 능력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내가 안 되는 게 있어요. 사랑이 안 되는 게 있어요. 나는 이런 게 안 되는 거 있어요. 그러나 예수 만나면 여러분 안 되는 사람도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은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안 되는 걸 다 정복도 하지만은 마지막에는 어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꽃이에요. 꽃. 뭐예요? 구원입니다. 구원. 천하의 어떤 이름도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을 주신 적이 없어요. 여러분, 코로나 시기에 여러분 얼마나 힘듭니까? 세상 사람 의지할 것도 없어요. 그 사람도 여러분 얼마나 불쌍한지 모릅니다. 나를 향하여 어깨를 펴야 됩니다. 구세주 되신 예수를 내가 고백하고 천사보다 뛰어난 그 예수를 내 인생에게 맡기고 내 인생을 맡기고, 여러분 이것이 최고의 복이라겠잖아요. 돈이 복이면 여러분 포기하고 가세요. 돈이 복이 아니에요. 돈이 복이면 여러분 돈 있는 사람 다 웃고 살아야 되잖아요. 어? 여러분 돈 있는 사람 다 행복해야 되잖아요. 돈 있는 사람 행복한 줄 아세요? 아니에요. 불행해요. 왜 그래요? 돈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돈이 인생을 구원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누가 인생을 구원하고 인생을 여러분 컨트롤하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을 컨트롤하고 최고의 권세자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인생의 모든 길을 예수 그리스도가 장악을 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영혼 육이 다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영혼 육. 이 땅에 여러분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을 때 잘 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강건한 역사가 일어나고 또 생각과 마음이 평안한 역사가 일어나고 마지막은 여러분 영혼이 어디 가는 거예요? 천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힘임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도대체 그 예수라는 이름이 무엇이냐 이거예요. 무엇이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인생의 문제를 다 해결하고 죽어야 될 사람을 살리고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냐예요. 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소개합니다. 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예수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라는 겁니다. 광채, 광채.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제 태양이 떠오르잖아요. 태양. 태양이 떠오르면은 이 태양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뭐가 들어있냐면은요, 에너지가 들어있어요. 에너지. 그러니까 모든 생명체는 저 태양 없으면 다 죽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태양을 통하여 에너지를 흡수하게 되는 거예요. 에너지를. 여러분들이 지금도 살아있다고 하는 것은요, 태양의 에너지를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는 거예요. 아마 태양을 못 받으면 비타민 C가 없어가지고 사람이요 그냥 죽게 되어 있어요. 태양 속에는 여러분 우리 인간을 지탱하고 인간을 살게 하는 모든 영양분이 어디에 들어있느냐? 태양 속에 들어있습니다. 가을 되면은 모든 걸 다 추수하잖아요. 여러분, 저 추수하는 모든 곡식들 보세요. 태양 없으면 저 곡식들이 알알이 연그렸을까요? 열매가 맺지 못합니다. 태양 없으면은 여러분 어떤 것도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태양은 바로 뭐냐? 모든 피조체, 하나님이 만든 모든 피조체들의 생명을 유지하게 하는 그 힘을 하나님은 어디다 주셨냐면 저 태양 속에 주신 거예요. 태양. 태양 속에 주신 거예요. 태양 없으면 그래서 식물도 안 되고 인간도 동물도 어떤 것도 태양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을 증명해 놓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오늘 3절 말씀에 그 예수가 누구냐 이거예요. 영광의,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라는 겁니다. 광채. 광채. 그러면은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는 여러분 그러면은 상위 그룹이 태양이라면 태양 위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의 광채는 태양보다도 그 위에 있다는 것, 그 위에 있다는 겁니다. 자, 아까 태양은 그래서 생명이죠. 모든 걸 살립니다. 태양 받기만 하면은요 열매 살고 열매 맺게 되어 있어요. 태양만 받으면은 여러분 인간도 건강할 수가 없어요. 건강할 수 있어요. 태양을 못 보면은 적게 보면은 인간의 건강이 파멸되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예수라는 이름이 바로 무엇이냐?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태양보다도 그 위에 있어서 엄청난 생명의 광채를 내려준다는 겁니다. 생명의 광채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라는 그 이름을 부르는 자체가 뭐냐? 최고의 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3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뭐라고 하냐? 그의 본체의 형상이니라. 그 본체의 형상이니라. 그 본체의 형상이라는 거예요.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하나님이 뭐예요? 하나님을 설명할 수 있어요? 뭐 그냥 쉽게 설명하면은 하나님은 전지전능, 못하실 것도 없고 안 될 것도 없고, 여러분 무수부재, 이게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은요, 하나님의 이름은 바로 뭐냐면요, 안 될 것도 없고 못할 것도 없고 모든 걸 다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주를 만들고 지구를 만들고 인간을 만들고 생명체를 만든 것도 누구냐? 이게 하나님의 전지전능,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 만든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근데 그 예수가 누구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은, 여러분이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은 그 하나님의 그 능력의 광채가, 그게 바로 뭐예요? 창조력. 창조가 뭐예요? 없는 것 속에 있게 만든 거잖아요. 땅이 혼돈할 때 여러분 지구를 만들고 사람을 만들고 동물을 만들고 태양을 만들고 달을 만들고 강을 만들고 모든 걸 다 하나님이 창세기 말씀에 보니까 만드신 이 창조력, 창조력. 없는 것 속에 싹 만드는 거예요. 이 창조력 누구 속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예수 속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예수 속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이 히브리 기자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이 그냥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최고의 능력 되시는 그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코로나가 오던 아니면 뭐가 망하던 절대로 절망할 필요 없어요. 이분이 우리 예수고 이분에게 내가 인생을 다 맡기기 때문에 여러분 죽일까요, 살릴까요? 한번 해보세요. 죽일까요, 살릴까요? 그래서 바울이 담대한 겁니다. 바울이 왜 담대하냐면요, 그 예수가 이 가슴속에 들어있기 때문에요. 바울의 고백을 들어볼까요? 나는 살아있으면 좋고, 뭐에서 좋을까요? 전도에서. 나는 죽으면 좋고, 왜? 천국 가서 좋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바울의 그 심성은 뭐가 들어있으냐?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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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예수가 꽉 차 있었기 때문에 죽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정정당당하게 멋지게 살아갔다는 겁니다. 최고의 복. 여러분이 예수를 부를 수 있다는 건 최고의 복이에요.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 건 최고의 복이에요. 세상 사람 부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예수 없는 인생은요, 결국은요, 겉껍데기, 겉껍데기. 오늘도 이 하루도 최고의 복인 예수를 붙잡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오늘도 이 하루도 최고의 복덩어리 예수를 붙잡고 희망의 발걸음을 내딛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여 삼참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